장 우리 같이 예, 하늘의 예, 양식입니다. 우리가 같이 아침 식사를 하듯이 예, 같이 우리 영혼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으로 먹는 겁니다. 자, 우리 같이 이십육 장, 아, 이십육 절, 십칠 장 같이 읽을까요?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이 선치 못하니라. 아멘. 여러분, 어, 요 말씀은 어, 내, 내가 개인적으로 뿐만 아니라 또 어떤 공동체적으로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또 무슨 뭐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어, 그 건강한 사회 또 건강하지 않은 사회 이런 것들을 진단하는 말씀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여러분, 의인을 벌하는 거, 이거 건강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 귀인, 여기 귀인이 말 그대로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번역을 찾아보니까 이 단어를 다 한번 보니까요, 뭐 귀족, 방백들, 고명한 자, 존귀한 자, 예, 이런 말로 번역이 됐어요. 예. 귀인들, 존귀한 사람들인데 이 존귀한 사람들이, 귀인들이 뭘, 뭐 어떻게 살아가고 있어요? 정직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진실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뭐 해요? 때려요. 어려움을 줘요. 이런 두 가지가 뭐 하지 못하다? It is not good. 예, 하나님 보시기에 it is not good이에요. 예, 좋은 게 아니야. 선한 게 아니야. 나쁜 거예요. 예. 근데 여러분, 요 두 가지, 예, 한번 진단해 보세요. 여러분, 어, 뭐 일개 나라를 예를 들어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미얀마에 지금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난민으로, 특별히 뭐 무슨 족이더라, 티행칸가요? 터행칸가요? 무슨 그런 족속이 한 몇백만 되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다 궁지에 몰려가지고 뭐 산으로 뿔뿔이 흩어지고 그 주변에 뭐, 예? 태국이라든가 이런 나라들로 막 난민 신청해가지고 넘어가고 막 이러고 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그 나라가, 예? 그 나라가 아웅산 수지라고 하는 사람이 그 나라를 다스릴 때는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쿠데타가 일어났어요. 지금 벌써 이 년, 삼 년째 넘어가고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갔고요. 몇십만이 죽었고요. 그리고 몇만의 사람들이, 몇십만의 사람들이 막 그냥, 예? 예. 의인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네. 의인을 때리고 있어요. 벌하고 있어요. 그 사회가 뭐 하지 않다? It is not good. 미얀마라고 하는 나라의, 나라가 it is not good입니다. 선하지 않은 거예요. 그 공동체, 나라라고 하는 그 공동체가 건강하지, 건강하지 않은 것을 진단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근데 이것은 여러분 우리 개인에게도 적용해도 돼요. 네. 네. 우리 산돌교회가 어, 저 사람 분명히 정말 존귀한 사람인데 우리가 저 사람을 지금 비난하고 있네. 어. 네. 고통을 주고 있네. 어려움을 주고 있네. 그러면 우리 산돌교회 공동체가 It is not good이에요. 네. It is not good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거 아니에요. 나쁜 거예요. 네. 여러분 이 말씀 얼마든지 우리가 우리 공동체 또 여러분의 직장에도 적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직장 생활하면서 뭐 예를 들면 과장님이라든가 뭐 부장님 같은 분들이 어 누가 봐도 정말 우리 이 회사를 위해서 정말 아름답게 일해요. 정말 귀하게 일해요. 정말 존귀한 분들이야. 그리고 그분이 정말 정직하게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행동해요. 근데 그분이 그런 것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It is not good이에요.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근데 그런 식으로 우리 이 말씀 우리가 이렇게 받아 먹어도 좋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런 측면에서 오늘 이 말씀을 좀 해석하고 싶어요. 여러분, 여기 의인들, 귀인들, 귀인이 진실하게 살려고 정직하게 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뭐예요? 저는 어, 이 잠언에 나오는 모든 의라고 하는 문제도 의인이라고 하는 것도 저는 계속해서 신약적인 그 신약에서의 어, 그 로마서에 있는 말씀, 예? 예, 이 말씀으로 저는 해석해서 여러분에게 계속 전해왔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그 믿음을 보시고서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의롭다고 여기셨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그, 그 측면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의인은 누구냐면 여러분과 저예요. 예수님 그리스도로 믿으시잖아요. 그죠? 네. 맞죠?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들은 정말 귀한 존재예요. 네. 정말 귀한 존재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믿음을 아무한테나 준 게 아니잖아. 그죠? 네? 우리가 지금 중보기도에서 진짜 수십 명의 사람을 위해서 그분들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거든요. 안 믿어진다는데 어떡할 거야? <laughs> 안 믿어진다는데 예수님 그리스도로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진대.
예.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그렇게 갈팡질팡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그리스도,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마리아의 그 자궁을 이용하셔서 성령에 의해서 잉태가 되신 그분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그리스도다. 하나도 하나도 의심 없이 믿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가진 우리를 향해서 베드로 사도가 얘기하잖아요. 예? 왕 같은 제사장이고, 예? 하나님의 택함 받은 족속이고 그분의 소유된 백성이다. 예? 얼마나 존귀한 존재입니까? 근데 그런 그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 귀인들이 뭐하게 살려고 애를 써요? 정직하게 살려고 애를 쓰잖아. 진실하게 살려고 애를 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여기 의인, 귀인, 귀인이 정직하게 사는 거. 근데 이렇게 살면 뭘 받아요? 여러분, 우리 보니까 벌을 받네. 예. 때리네. 이게 벌 받고 때리는 게 다 이게 뭐예요? 고난이잖아. 어려움이잖아요. 고통스러운 거잖아요. 예. 근데 여러분, 이게 뭐 당연하다고 말할 수는 없고요. 맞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거, 우리의 직장이나 우리의 공동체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믿음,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하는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려고 그렇게 애를 쓰다 보면 어려움을 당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때려요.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때립니다. 그게 상처받는 거잖아요. 고통이잖아요. 어렵잖아요. 여기 때린다고 하는 말이 꼭 무슨 채찍을 들어서 때리는 것도 때리지만, 우리가 그런 믿음을 지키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데 하나님 그 경외하는 신앙을 따라서 그렇게 살다 보면 오해도 받고 고통도 받고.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냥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예? 사십 일 동안 각 지파의 대표들을 열두 명을 뽑아가지고 가서 갔다 오라고 그랬어요. 보고하라고. 그래서 갔다 와서 보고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 얘기를 따랐습니까? 그 열두 명의 지파들이 가서 보고했는데 그 지파들의 각자 다 했겠죠. 그죠? 모세와 아론과 공동체 앞에서 각자 한 사람씩 나가서 다 얘기했을 거예요. 그런데 딱 그 두 부류로 나눠지잖아요. 한 부류는 열 명의 사람들 동일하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두 사람은 또 동일하게 얘기를 했어요. 이 두 사람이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근데 열 명의 사람들이 예, 더 많아요. 진짜 말 그대로. 예? 다섯 배나 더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따랐습니까? 열 명의 사람들의 얘기를 따랐습니까? 마치 뭐 민주주의에 그거 한 것처럼 열 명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따랐습니다. 그럼 이 두 사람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요즘 말로, 애들 말로 왕따 당하지 않았겠습니까? 열 명의 사람들을 따라서 밤새도록 통곡했다고 그러잖아요. 예? 왜 우리를 여기 데리고 나가지고 죽게 만드냐 하면서 그냥 밤새도록 원망하면서 이 두 사람은 아마 찌그러져 있었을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은. 예? 아니 당신들 말이야, 저 열 명의 사람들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니네들은 왜 그렇게 얘기하니? 아마 그 집회, 지파에서도 욕도 먹었을지도 몰라. 예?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예. 왕따 당할 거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여러, 여러 가지 면에서 힘든 시간들을 보냈을 거예요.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너무 억지 춘향으로 해석하나요? 여러분, 우리가 의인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오직 의인은 뭐로, 뭐로 산대요? 믿음으로 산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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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우리 귀인들은 정직함으로 살아가는 거야. 예, 존귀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렇게 살다 보면 우리 때로는 우리를 때려요. 우리가 벌을 받기도 해요. 이 벌 받고 때리는 게 다 뭐예요? 고난을 얘기하는 거거든. 근데 여러분, 여러분, 예, 우리는 진짜 놀라운 명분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야. 여러분, 성경은 우리 주님은 이런 말씀을 이렇게 읽을 때마다 아, 이 말이 여러분 힘이 나지 않아요? 자, 우리 한번 가봅시다. 자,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예, 산상 설교에 아주 우뚝 솟아있는 여덟 가지 복 이야기할 때 그 복의 결론이 이렇습니다. 여덟 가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한 자, 의를 위해서 핍박받은 자. 예. 자, 우리 결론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야, 놀라운 위로의 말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 의, 이게 여러분 다 우리가 뭐를 위해서 사는 겁니까? 의가 뭐예요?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면서 나를 인하여 너희를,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거잖아요. 근데 믿음이 뭐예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잖아. 예수님을 주로 믿는 믿음이잖아요. 여호수아 갈렙이 뭐 했습니까? 하나님을 여호와로 믿는 믿음 가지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우리 갈 수 있습니다. 들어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핍박받잖아. 예? 왕따 당했을 거예요. 분명히. 상처받았을 거야. 어, 엄청난 고통 받았을 거예요. 다른 인간들은 다 울면서 어, 열 명의 지파의 사람들을 다 따라했다고 그랬잖아. 우리가 그런 성경은 보지는 못했지만 상상할 수 있잖아요. 추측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일들을 우리가 이, 이, 지금 오늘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다가 직장에서 여러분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심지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믿음을 가지고 정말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우리가 진짜 말 그대로 누군가의 어떤 말 한마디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고통을 받고 누군가가 때린 거 한마디 던진 말이 그걸로 인해서 시험 들을 수도 있고요. 예? 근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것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을 가지고 했거나 정말 정직하고 진실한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했다면 여러분, 핍박받는 거, 고난받는 거, 시험 드는 거, 어려움 당하는 거, 그게 어떻게 보면 정상입니다. 정상이에요, 정상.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셔요. 몇 년 전에, 지금은 이제 연변 과학, 그, 그 우리 기독교에서 하는 그 과학기술대가 이제 없어졌어요. 사실은 없어진 거나 다름없어요. 그게 몇십 년, 삼십 년인가 그렇게 계약해가지고 한 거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중국 정부가 이제 관여를 해서 우리가 기독교에서 세운 저 연변의 과학기술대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그래서 거기서 활동 선교사들 그런 분들이 다 쉽게 말하면 쫓겨났죠. 예. 근데 그때 한 몇 년 전에 그 연변 과학기술대에 어떤 교수님을 그, 그 과학기술대 거기를 갔다가 연변에 갔다가 그 방에 한번 이렇게 간 적이 있어요. 한 몇 분이 이렇게 한, 한 두세 분이 같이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과학기술대 머리가 이렇게 벗겨진 분이신데 저 캐나다 시민권을 가지신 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다가 어떤 분이 이렇게, 아니 목사님 훈장 하나 달으셨다며, 선교사, 아니, 교수님, 교수님 훈장 하나 달으셨다면서요? 아, 글쎄 말이야, 내가 요번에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면 그분이 건축학, 건축과 교수거든요. 근데 연변에서 그, 그 하시면서 북한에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데 나진인가 거기다가 그 유치원 하나를 멋있게 그 뒤, 저 설계를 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서 그 이제 공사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분이 이제 그곳에서 복음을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하다가 이게 발각이 된 거야.
그래가지고 억류가 된 거야. 예, 그래가지고 감옥에, 구치소에, 거기 이제 쉽게 말하면 교, 감옥이죠. 거기에 이제 한 몇 주를 살다가 나오셨다는 얘기를 이제 어떤 목사님이 듣고 이제 그렇게 한마디 던진 거야. 그랬더니 그분들 세계에서는 이게 훈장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하나님 나라에 훈장 다른 거라고. 그러니까 그걸 아무런 적이 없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신앙생활 하면서 저 소위 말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예? 귀인으로서 정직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여러분 이분 교회 일을 하다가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그런 일들이 경험할 수 있잖아요. 나는 정말 이런 의도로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진짜 열정을 가지고 믿음으로 했는데, 아니 누군가가 와가지고 한마디 던지는 게, 예? 완전히 그냥 가슴에 때리는 그런 상처 주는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뭘 생각하신다? 하나님 나라에 뭐 하나 달았다? 훈장 하나 달았다. <laughs> 네. 그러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나오잖아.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뭐하다고요? 크다, 크다, 크다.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 땅에서. 여러분 그렇잖아. 우리는 여호수아 갈렙처럼 얘기할 거거든. 세상은 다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 우리는 믿음의 시각으로 보니까 갈 수 있다, 할 수 있어요 지금. 그러면 또 그 모함하는 인간들이 옆에서 가만 안 놔두잖아. 아유, 저건 저건 시대도 몰라, 분위기도 몰라. 아유, 저거 무슨 예수 믿는 인간이 저거 무슨 교회 집사라며 장로라며, 아니 그런 저런 이런 소리 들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어제, 예? 어제 여러분 그 제가 말씀 전하면서 어제 하늘이 파랄 거라고, 구름이 하얄 거라고. 저는 예언자는 아니지만 그렇게 됐죠? 오늘 어제 하늘 좀 보셨어요? 하얗고 어제 진짜 멋진 쇼들이 그냥 각 지역에서 펼쳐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산돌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아주 멋진 쇼를 보여주셨다니까 정말 너무너무 멋있어요. 근데 어제 아침 식사 교회에서 하고서 일곱 시쯤 넘었는데 갑자기 막 비가, 해, 해가 뜨더니 비가 막 내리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어 이거 뭐야? 막 뛰어나갔지. 예. 무지개 떴을 거다. 그리고 무지개 딱 보니까 왼쪽으로 쫙. 근데 거기 시커먼 구름이 떠 있는데 무지개가 딱 이렇게 선명하게 딱 뜨더라고. 여러분, 우리 있잖아요. 예? 세상은 지금 어두워. 어둡다니까. 맨 들려오는 소식. 어제 그저께 또 영 점 이오 퍼센트 또 금리 인상했대죠? 예. 이게 십육 년 만에 최고의 정점에 찍어 있는 금리랍니다. 오 점 이오. 예. 이런 소식들 들으면 또 이거 우리 사업하는 분들 얼마나 힘듭니까? 예? 예. 그런 얘기들 들으면 자꾸 너무너무 어렵죠. 어둡다니까요. 예. 그런 세, 세상의 소식들 지금 말 그대로 먹구름이 잔뜩 껴있는 것 같아. 그런데 거기에 여러분, 예?
해가 뜨고요, 빗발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똑같은 어둠에 그 검은 구름이 있는 그런 어둠인데 거기에 그렇게 딱 보면 뭐가 보여요? 무지개가 보이는가. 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똑같이 어두워. 네, 근데 우리는 예수를 주라고 하는 시각으로 세상을 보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뭐를 말할 수밖에 없어요? 소망을 말할 수밖에 없어요. 긍정을 말할 수밖에 없어요. 축복을 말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을 말할 수밖에 없다니까 은혜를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면요, 우리 정말 놀라운 사람들이 되는 거야. 똑같이 보면서 그 어두운 세상만 보고 무지개는 못 보고. 근데 무지개는 여러분 우리가 못 봐서 그런 거지, 거기에 해가 뜨고 비만 뿌려주면 보이는 거잖아. 똑같이 세상을 보는데. 근데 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정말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누군가가 나를 때리는 거야. 야, 그런 걸로 인해서 그 믿음의 시각 때문에 예, 누군가로부터 벌을 받고 누군가로부터 뭐 상처를 받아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기억하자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훈장 하나 달았다. 하나님 나라의 훈장 하나 달았다. 어나 그 건축학과 교수님하고 그 하는 얘기가 어 그게 아주 쟁쟁해요. 어. 너무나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거야. 아유, 이번에 목사님 글쎄 말해요. 제가 며칠 살다 왔는데 훈장 하나 달고 왔어요. 이야, 우리 훈장 하나 다른 거야. 예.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다 보면 오해를 받을 수 있어요. 누군가가 진짜 직장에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향해서 비난의 말을 쏟아낼 수 있어요. 여러분 절대로 굴하지 마시고요. 아하, 오케이. 하나님 나라에 내가 상 하나 받은 거다. 훈장 하나 오늘 달았다. 예, 예. 그렇게 여러분 여기시고 오늘 다른 각도에서 오늘 해석해 본 거예요. 예. 첫째는 의인 벌하고 이런 게 건강한 사회의 모습은 아닙니다라고 하는 하나를 말씀드렸고, 또 다른 시각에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멋진 훈장 하나 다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믿음으로 봅시다. 오늘도 예, 무지개를 봐요. 아름답잖아, 무지개. 그죠? 예, 우리 기도해요. 예. 자, 우리 오늘 주신 말씀들 생각하면서 같이 우리 기도하고요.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서 멋있게 예, 한 날을 예, 멋있게, 이제 또 내일 오늘부터 또 주말이 시작되잖아요. 예, 오늘도 또 더구나 오늘 오월 오일이네요. 예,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어린이날입니다. 정말 하늘 보면서 푸르게 오월은 어린이날, 뭐 푸르른 우리들의 세상, 진짜 우리들의 세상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어린이지 뭐, 그렇잖아요. 예, 우리 기도하면서 하루를 오늘도 싱그럽게 살아냅시다. 같이 기도합시다.